베트남에서 한국 식당으로 유명한 식객 리뷰입니다. 베스트웨스턴 소나시빌라 근처에 있는 식당으로 야시장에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베트남 방문으로 한국 음식이 그립다면 한번쯤 방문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최대한 현지 음식으로 먹으려고 했으나 같이간 일행 중 베트남 음식을 좀 힘들어하신 분이 계셔서 방문했던 곳이에요. 다른 손님은 삼겹살 소주를 드시더라고요. 그러나 저희는 식사 위주로 주문했어요. 불고기백반, 오징어볶음, 제육볶음, 김치찌개. 역시 한국 식당답게 기본 반찬이 잘 나왔으며 깔끔하니 맛있었습니다. 베트남 현지 식당과 비교하면 한국 식당은 깔끔하면서 에어컨도 있어서 쾌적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한국 식당에서 베트남 현지 음식을 먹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식당은 시원하고 음식 관리도 잘 돼서 믿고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베트남 현지 식당에서 먹지 못하는 아주 시원한 생맥. 진짜 여기서 생맥 한 잔 먹었는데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타이거 생맥과 삿포로 생맥을 팔더라고요. 둘 다 맛있었고 시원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대부분 타이거 생맥이 더 맛있다고 하네요. 단점은 가격대입니다. 푸꾸옥 물가가 비싸다고 해도 한국과 비교하면 대략 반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식객은 한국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맥주 300도 60만 동, 한국 돈으로 거의 3,000원 정도 합니다. 다른 메뉴도 둘러보면 가격이 한국에서 먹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베트남 하면 저렴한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 장단점이 있으니 비교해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식객 Korean BBQ. 자, 푸꾸옥에 있는 한식당입니다. 한식당 Korean BBQ. 아, 삼겹살. 한식당이다, 한식당. 오, 이건 야, 연예인도 많이 왔나 보네. 전미라, 김성균, 송해나, 누구야 이거? 이동구, 아, 고소영, 장동건 부부, 박항서도 왔네. 임창정, 엄청 많은 연예인들이 왔다 간 곳이네요. 올라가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라가면 이렇게 오.
아니 여기다 그냥 주연은 팽이버섯 못 먹잖아, 그지? 이빨이 다.
뚝불.
근데 김치찌개 국물이 너무 맛있다. 달아도 맛있다, 그치? 한국 사람은 역시 한식을 포기 못하나 봐.
김치찌개.
진짜 맛있다. 네. 맛있어.
김치찌개 맛은 있는데 이제 너무 달겠다. 살짝만 덜 달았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
전체적으로 음식이 달긴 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여보, 이거 맛봐. 장난 아니네, 양이. 양이 이렇게까지 안 많았는데 되게 양이 늘어난 것 같아.
간식이 생각날 때는 우리 같이 현지식 잘 먹는 사람들은 굳이 올 필요 없고, 현지식 못 먹는 사람이 진짜 한국음식 먹고 싶을 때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줘봐. 그랬더니 안 돼. 그럼 우리가 새로운 거 먹는다? 그럼 되겠네. 우리나라처럼 갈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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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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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